불안을 낮추기 위한 행동이 오히려 병적으로 불안을 더 크게 만들 수도 있다는 것이죠. 이러한 상태가 지속될 때요, 가족의 뇌의 상태는 일종의 비상대기 상태다라고 할 수 있어요. 경보장치가 아주 예민하게 작동하는 상태라고 할 수 있는데요. 우리 뇌의 편도체라는 영역은요, 과거의 위험 경험을 저장해 두고 비슷한 자극을 만나면 즉각 경고 신호를 보내는 역할을 합니다. 도박 문제가 발생했을 때 가족들은 이 편도체가 매우 과민한 상태라고 할 수 있어요. 도박 문제로 인한 충격 때문에 작은 자극이나 변화에도 위험이라고 인식하게 되는 겁니다. 또 동시에 우리 뇌에서 전전두엽은 합리적 판단을 하고 적절하게 감정과 사고를 조절하는 역할을 하는데요. 이렇게 불안이 높은 상태일 때는요, 즉 뇌가 비상 상태일 때는요, 전전두엽의 기능이 떨어지고요, 감정이 우세하게 작동하면서 이성적으로 합리적으로 판단하고 행동하기가 어렵다고 할 수 있습니다. 또 역설적으로 이렇게 의심하고 확인하는 행동을 반복하면 일시적인 안도감을 얻게 되잖아요. 그것 때문에 이것이 일종의 보상이 되어서 이러한 의심하는 행동이 강화가 되고 습관화되기도 합니다. 도박 문제가 발생한 후 혹은 이 도박 문제가 공개된 후에 중독자가 회복하는 과정에서 가족들이 이렇게 의심을 하게 되는 이유를 세 가지 측면에서 살펴봤습니다. 중독 문제가 있는 당사자도 또 가족들도 이러한 가족의 강한 의심이나 통제하는 행동의 원인과 맥락이 무엇인지 잘 이해하시고 이러한 의심을 어떻게 다룰지 생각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.